이번에 소개하는 Couple.net 서비스는 성격 매칭입니다. 이 성격에 맞는 남녀를 매칭한다는 건지 좀 약간 궁금해지긴 하는데요. 성격은 외적인 조건도 아니고 굉장히 주관적이면서도 또 내면적인 부분인데 성격 매칭이 어떻게 가능한 거죠?
네, 슬기 씨 말처럼 저희가 이제 결혼정보회사 내에 당연히 상대 이제 조건도 중요하고, 근데 이제 저희가 항상 얘기하지만 결혼해서 살다 보면 상대 성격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가입하실 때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분을 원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성격적인 부분도 되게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 성격이라는 걸 참 매니저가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희 매니저들에게 대하는 어떤 성격, 태도와 이성을 만났을 때 어떤 성격이 또 다르신 경우들도 <laughs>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한테만 하는 걸로 보고 아, 이분이 성격이 이렇다라고 판단하는 게 애매해서, 사실 저도 이제 상담을 할 때 회원들에게 성격은 제가 봐도 정확하진 않다.
네. 음.
성격은 만나셔서 판단을 하셔야 되고, 대신에 이제 저는 원하는 외적으로 원하시는 조건 어느 정도 맞춰서 그렇게 진행을 한다라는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해왔는데요.
어, 음. 네.
근데 막상 이제 정말 성격이 중요하다라는 거는 저희도 다 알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 성격도 어느 정도는 좀 맞는 분들을 매칭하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또 열심히 또 저희 선우는 또 고민을 했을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Couple.net 사이트에서는 가입하면 성격 검사를 일단 진행을 합니다.
음.
이게요, 2005년도에 관련 학자들과 공동 연구를 통해서 세계 최초로 배우자 만남을 위한 성격 검사를 완성했던 거거든요.
어.
성격 검사는 본인 성격 114개 문항, 그리고 선호 성격, 그러니까 내가 선호하는 상대 성격 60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냥 성격 검사라는 말로도 굉장히 흥미로운데 배우자 만남을 위한 성격 검사라고 하니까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네.
그렇다면 성격 검사 문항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본인 성격 검사는 예를 들어서 처음 본 사람에게는 말을 잘 건다, 이런 거, 내 주위 사람들은 더 좋다.
음.
그리고 보고서를 쓰면 오탈자가 없다. 그리고 확실하지 않은 일은 말하지 않는다. 이런 이제 내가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중요도를 체크할 수 있는 이런 문항이 114개가 있고요.
어... 네.
선호 성격 검사 문항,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이제 상대의 성격을 이제 체크하는 문항에는 사교적이다, 말을 적게 한다, 아이디어가 풍부하다, 규범을 중요시한다, 이 등의 60개 문항이 있는데, 그 각 문항에 내가 어느 정도의 중요도를 생각하고 있는지 높고 낮음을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 결과로 이제 나의 성격 18개 성격 요인이 도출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그러면은 성격 요인 18가지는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네, 성실성이나 신중성, 그리고 보수성, 그리고 성역할 신념, 그리고 자율성이나 의존성, 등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성격 검사를 통해서 뭐 예를 들어 A 회원이라면 이 회원의 성격, 뭐 성격에서 성실성은 어느 정도고 또 신중성은 어느 정도고 뭐 보수성은 어느 정도죠. 뭐 이런 게 다 분석이 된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내가 어떤 성향인지, 어떤 성격인지가 일단은 분석이 되고요.
어,
그리고 선호하는 이성의 성격이 또 분석되고, 그래서 서로 어울리는 성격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 만나서 데이트하고 연애하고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할지 예측할 수 있는 게 사실 성격 요인인데, 남녀관계 모든 상황이 18개 요인에서 다 들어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성격 검사를 하면 어떤 분들은 다시 할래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어?
회원들 중에.
네.
왜냐하면 내 성격이 이렇지 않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결과가 안 좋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 전 이제 테스트 삼아서 한번 했었거든요.
아하. 응.
그랬더니 이게 좀 마음에 걸린 안 좋은 성향으로 나온 게 소비성이 강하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좋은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응.
남자들이 보통은 싫어할 수 있고.
어, 맞아, 맞아.
근데 그때 제가 한참 무력이 굉장히 좀 올라있을 <laughs> 그런 시기이긴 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회원들이 뭔가 이렇게 본인의 성격 검사를 했는데 좀 안 좋은 부정적인 나의 어떤 성격도 나올 수 있어요.
<laughs> 응, 응. 그쵸.
그러면 아, 이건 내가 아니야. 내 성격 이렇지 않아 라고 스스로 이제 부정을 하시면서 다시 할 수 있어요.
응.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 성격 검사라는 게 오래 생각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이제 본인이 바로바로 체크를 하게 되는 거다 보니까 본인이 알지 못하는 본인의 성격이 그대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잘못되고 이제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어,
다만 이제 회원들이 이 성격 검사 내용이 혹시 상대에게 보여질까를 걱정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상대에게 보여지지 <laughs> 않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문의하시는 경우들이 이거 상대가 보면 싫어하지 않을까요?
아하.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이건 이제 본인의 성격과 그리고 이제 나에게 잘 맞는 이성의 성격을 알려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혹시 좀 잘못된 부정적인 <laughs> 어떤 성격 유형이 나왔다 하더라도 전혀 이제 신경 쓰실 이제 그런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음. 네, 진짜 뭐 이혼 사례들을 보면은 뭐 성격 차이로 이혼을 했다라는 얘기들 굉장히 많은데 이런 성격 매칭을 통해서 그런 위험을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성격 요인 8개 중에서 몇 개를 좀 소개를 해드려보면요.
음.
일단 성실성. 네, 있는데요. 예를 들어 책임감이 강하고 시간 관념이 정확하고 할 일을 다 하지 않으면 마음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성실성이 강한 거잖아요.
음. 네.
이런 분들은 연애와 결혼에서 데이트할 때 약속을 굉장히 좀 잘 지키고요. 그리고 자신 한 얘기에 대해서는 또 책임을 지고, 그리고 결혼하면 아내로서 혹은 남편으로서 자기 역할을 잘하고 가정을 잘 유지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음. 네. 들어보면은 이렇게 성실성에 높은 분들은 배우자로서 되게 최고 배우자로 꼽힐 수 있을 것 같은데 만남 후기도 이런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실제로 저희도 이렇게 회원들 소개를 하다 보면 아까 이제 매니저가 판단한 성격이 다는 아니지만 이런 게 어느 정도 이제 보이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실제로 이렇게 성실성이 나온 분들은 일단 만남에 늦지를 않으니까 그날 이제 미팅하고 와서 왜 뭐 늦었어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연락이 잘 안 돼요 막 이런 경우들 꽤 많은데 이제 그런 사례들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만남 결과들이 좀 좋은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히려 반대로 성실성이 조금 낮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본인 스스로도 좀 파악을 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제 담당 매니저분들이 더 신경 쓰는 부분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분들은 좀 약속 시간 잘 지킬 수 있도록 한 번 더 연락을 한다든가 막 이런 식으로.
네. 네. 뭐 성격 검사 결과를 항상 보고하는 건 아니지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본인들 스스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매니저가 다시 한번 그런 부분을 좀 주지시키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도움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다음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의존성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의존성은 웬만하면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하는 성향이고, 그쵸? 새로운 환경에 혼자 남는 걸 싫어하는 성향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남녀 관계에서 상대방의 그 의견을 좀 존중하고 따라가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예를 들어 의견 충돌이 상대적으로 좀 적을 수 있습니다.
네. 존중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상대 입장에선 좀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laughs>
이런 의존성 관련해가지고 저희 이제 예전에 소개했던 이제 커플의 사례가 있는데요. 한 여성이 쌍둥이 형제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네. 이제 쌍둥이들은 사실 외모나 조건은 이제 거의 다 비슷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게 정말 되게 예전인데 한 15년 전쯤 이렇게 됐던 일인데 30대 초반에 이제 쌍둥이 형제가 있었거든요. 이분들이 성격이나, 아니, 그러니까 직업하고 외모는 이제 거의 비슷한데 성격이 이제 정반대였던 거예요.
오.
형은 굉장히 내성적이고 숫기도 없고, 근데 이제 동생은 굉장히 좀 외향적이고 주도적이고, 그러니까 정반대 어떤 성향이죠.
네.
그러니까 그 첫 번째로 이제 여성이 만난 게 그 이제 교사, 이제 20대 교사였는데, 여성은 이제 다 좋은데 나 좋은 대로 알아서 하라고 이제 보는 생각이 거의 없어서 답답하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이제 만난 사람이 그 첫 번째 형이었는데, 그쵸.
아, 소극적인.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하세요. 맘대로 하세요. 이제 이렇게 나오는. 근데 여자들 그거 좀 대개는 싫어하지 않아요?
맞아요. 저 싫어요.
그쵸. 왜 먹을 거 정할 때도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얘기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매력 없고.
맞아요.
이런 이제 그 성격이 좀 잘 안 맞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근데 다른 것도 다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형에게 좀 양해를 구하고 서로 이제 합의가 된 상태에서 이제 동생을 소개를 한 거죠.
근데 동생은 어때요?
음,
굉장히 좀 주도적이고 활달하고 역시나 이런 게 만나서 굉장히 좀 잘 됐었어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그 동생하고 굉장히 잘 교제를 해서 이제 좋은 결과가 있었던 사례가 있었는데 그만큼 어떤 이제 성격적인 부분에서 정말 잘 맞고 안 맞고가 교제나 결혼에 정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구나라는 걸 이제 저희도 경험을 했었죠.
음. 어, 음. 그렇군요. 진짜 뭐 의존성 자체가 뭐 존중으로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저도 이렇게 막 다 너 하고 싶은 대로 이러면 좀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뭔가 진짜 자기 생각이 없다, 자기 주장이 없다라는 식으로 좀 느껴질 때가 있어서 약간은 좀 남성분들은 살짝 가끔은 주도적일 때가 좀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남을 배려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 배려라고 이제 본인들은 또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뭔가를 이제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또 안 좋게 얘기하면 게으른 거일 수도 있어요.
맞아. 음.
그쵸?
아,
내가 그러면 주도적으로 하려면 더 많이 계획하고 뭔가를 더 알아보고 해야 되는데 그거 자체를 좀 하기 싫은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평소에 아, 내가 이런 성격은 남으로 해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스로 내가 뭔가를 좀 주도적으로 하려는 노력들도 조금 더 하시는 게 연애에 있어서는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맞아. 음. 네. 음. 음. 맞아. 네.
세 번째로 저희가 신중성도 있어요.
음.
신중성은 일 처리가 굉장히 꼼꼼하고 계획성이 있고 그리고 확실하지 않으면은 함부로 얘기를 하지 않겠죠.
음.
그만큼 이제 신중한 분들이니까.
어. 음.
이제 남녀 관계를 보면요, 이분들이 데이트 계획을 굉장히 잘 세우고요.
네.
결혼과 미래에 대한 방향성도 좀 확실하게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뭐든지 여러 번 검토해서 고민하고 결정을 하니까 뭐가 없겠어요? 실수할 일이 별로 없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결혼 생활도 좀 안정적으로 하는 그런 성향, 아니, 그러니까 그런 뭐 경향들이 있다고 합니다.
나 진짜 뭐 신중한 부분도 좋기는 한데 뭔가 신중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뭔가 실수나 잘못했을 때 이해를 못하는 분들도 좀 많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뭔가 빨리 하고 싶은데 고민이 길어지면은 이제 또 갈등도 생길 수 있고 남녀 만남에서 신중성을 선호하는 경우에는 그 신중 정도를 조금은 적절히 조절해 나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상대의 어떤 이제 이런 신중한 성격을 가진 분들은 같이 신중한 성격을 가진 분들이 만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
왜냐하면 꼼꼼히 이제 따져보는 걸 서로 좋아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이제 이런 경우에 상대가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좀 불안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성격들도 좀 잘 맞는, 그러니까 비슷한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만났을 때 훨씬 더 좀 서로 이제 그 잘 맞는 그런 부분을 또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음. 맞습니다. 자, Couple.net 성격 매칭에 반영되는 18가지 성격 요인 중에 먼저 성실성, 의존성, 신중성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